자, 93번 문제 한번 봅시다. 자, x가 지금 뭐야? 한 자리 자연수일 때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자, 얘를 만족시키는 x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자, 얘는 방법이 두 가지 있는데 두 가지 다 한번 보여줄게. 친구들 땡기는 거 쓰자. 자, 솔루션 첫 번째. 첫 번째는 뭐냐면 얘들 전부 소수로 바꿔버리는 거야. 4분의 1이면 0.25죠. 그리고 얘는 0.x 다시고, 그리고 8분의 7이면은 얘가 얼마야? 아, 이거 좀 골 때리네. 8분의 7이면 얘가 2의 3승이니까 5의 3승인 125를 곱해주면 되겠지. 그럼 1000분의 125 곱하기 7을 해야 되죠. 5, 7에 35, 2, 7에 14, 7, 875. 그러면 얘는 0.875 되겠네. 자, 한번 봅시다. X에 봐. 2가 들어가면 0.22가 되니까 얘보다 작잖아. 그럼 x가 될 수 있는 게 0.3333 되겠지. 0.4444 될 거고, 0.55도 이거 두 개 사이에 있죠. 0.6도 될 거고 0.7도 될 거야. 8 한번 집어해봅시다. 0.888888888 이렇게 나가면 0.87보다 커지니까 8은 될 수가 없잖아. 그럼 만족시키는 자연수의 개수는 몇 개? 5개. 이렇게 구하는 게 솔루션 첫 번째. 자, 두 번째 방법 한번 해보자. 쌤은 개인적으로 두 번째를 좋아하거든. 소수표기법 자체를 조금 좀 쓰레기 취급하거든요. 자, 두 번째는 어떻게 하냐면 얘들 다 분수로 바꾸자라는 거야. 자, 첫 번째 건 4분의 1 그냥 적어주고, 자, 얘를 분수로 바꾸게 되면 소점 아랫부분에 순 한마디만큼 9를 적고 아닌 부분 0정이니까 9 될 거야. 그리고 소점 쌩 까고 그냥 적으면 x 될 거고, 빼기 순 한마디 제껴내면 0밖에 없으니까 빼기 0 되겠지. 그럼 얘는 9분의 x일 거라고. 그 얘는 8분의 7일 거야. 자, 친구들이 아직 부등식의 성질을 뒤쪽의 챕터에 가서 배우겠지만 별거 아니거든. 등식처럼 이 세 개의 항에다가 뭐라냐면 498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줄 거야. 자, 최소 공배수 구하자. 최소가 몸에도 좋아요. 자, 그럼 얼마고 이거? 다 곱하면 18 곱하기 4 하면 되니까 4, 4, 8에 32, 72를 곱할 거거든. 그럼 72를 곱하면 70, 그러니까 여기에도 72 곱하고 여기에도 72 곱하고 여기도 72 곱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는 18 될 거고 얘는 8x 되겠죠. 얘는 7, 9, 63 되겠네. 그러면 얘가 무슨 뜻이야, 친구들아? 8 곱하기 x가 8의 배수잖아. 8의 배수 중에서 어떻게 18과 63 사이에 있는 걸 찾으면 되거든. 그럼 x가 1일 때 안 되고 2일 때 2, 8에 16이니까 안 되잖아. 3일 때 3, 8에 24니까 되죠. 4 될 거고 5 될 거고 6, 8은 48, 6 될 거고 7, 8에 56, 7도 되죠. 근데 8 집으면 어떻게 돼? x가 8이면 8, 8에 64니까 얘보다 작지가 않으니까 안 되잖아. 그럼 3, 4, 5, 6, 7 몇 개야? 5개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뭐 솔루션 1번이나 솔루션 2번 본인이 뭐 땡기는 거 쓰면 되지만 둘 다 알면 like it 하겠죠.